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 산책하기 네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동산에 두시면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특권을 누리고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지만 한 가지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였습니다. 그것을 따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이 다 허용되었지만 그 열매는 따먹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사람은 그 열매를 따먹고 맙니다. 그래서 원죄가, 죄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모든 슬픔과 괴로움과 병과 죽음이 다 죄 때문에 생긴 것 아닙니까? 이 죄는 이렇게 무섭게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짓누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안 만드셨다면 이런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그 책임을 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단 한 그루의 나무를 금하셨을 뿐입니다. 동산에 얼마나 많은 나무가 있었겠습니까? 수십만 그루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는 그런 아름다운 나무들이 있어서 아담과 하와는 정말로 정말로 다른 필요한 것들이 없는 만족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주권을 가지고 그 동산을 다스리면서 짐승들을 다스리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었는데 단 한 그루의 나무, 단 한 그루의 나무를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 나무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이 땅에 들어오게 한 것입니다.
그 단 한 그루의 나무는, 그 단 한 그루의 나무는 하나님과 아담을 구분짓는 하나의 장치가 되었습니다. 그 나무가 없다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열매가 없다면 하나님과 아담은 창조주와 피조물로서의 구분이 없어지는 것이죠. 창조주와 피조물로서의 그 구분을 단 한 그루의 나무, 그 선악과의 그 나무로 하나님은 구분을 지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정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모든 것을 다 허용하시고 다 아담이 임의대로 하게 하셨지만 그 한 그루의 나무, 창조주와 피조물을 구분짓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그 한 그루의 나무의 실과를 인간은 따먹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수십만 그루의 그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이 금하신, 하나님이 금하신 그 한 그루의 그 나무를 따먹고 마는, 하나님과 동등되기를 원하고 하나님보다 더 위에 서서 내가 내 삶의 주인 되기를 원하는 마음, 바로 그것이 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내 임의대로 하고 싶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싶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좌우하고 싶고 내가 결정하고 싶고 내가 내 운명을 결정짓고 싶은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고 속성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죄에서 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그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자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그 명령에 따르며 그 명령에 순행하며 준행하는, 그 명령을 준행하는 삶보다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서 내 삶을 좌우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죄를 인간이 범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죄는요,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 자나 나이가 어린 자나 많이 배운 자나 적게 배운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가리지 않고 우리 모두에게 이 죄성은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바울은 로마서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처럼 죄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자신의 주인이 되고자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거기에 합당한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고 그것은 합당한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로서 당연히 창조주에게 경배를 드리며 창조주를 섬겨야 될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옳은 것이죠.
우리가 창조주의 자리에 앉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기어이 기어이 그 선악과를 따먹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렇게 집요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죄인들이었습니다. 우리 힘으로 이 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유명한 칼빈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Total depravity, 전적 타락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집요한, 끔찍한, 무시무시한 그 죄, 단 한 그루의 나무라도 하나님과 동등되고 그 자리를 넘보기 위해서 그 수많은 수십만 그루의 나무를 제쳐두고 단 한 그루의 나무를 따먹고 마는, 그 실과를 따먹고 마는 그런 무시무시한 잔혹한 그런 죄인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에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힘으로 이 죄에서 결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집요하고 잔혹하고 잔인한 이 죄에서 어떻게 구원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무시무시하고 잔혹하고 집요한 끔찍한 이 죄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니까? 그의 보혈의 공로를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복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그것이 구원받은 그 놀라운 은혜에 동참한 자의 바른 삶의 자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일평생 남은 인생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께 경배하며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놀라운 구원을 받은 감격에 겨워서 항상 기뻐하며 항상 감사하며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